오늘은 역대하 1장 1절부터 17절까지 묵상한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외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떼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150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역대기의 첫 독자는 포로 귀환한 백성입니다. 그들은 다윗과 솔로몬의 영광스러운 과거를 떠올리며 황폐해진 현실 속에서 다시 소망을 얻고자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미래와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다윗이 전쟁으로 많은 땅을 정복하고 평화의 시대를 열었다면 솔로몬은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도 이스라엘은 견고하게 세워져 갔습니다. 솔로몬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000마리의 제물을 단번에 드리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찾아오셔서 원하는 것을 물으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왕의 역할을 잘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과 힘을 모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강하게 되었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루살렘의 은과 금이 돌같이 흔하고 백향목도 흔한 나라가 되었더라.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부강해진 나라에 대한 메시지는 포로 귀환한 백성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미래와 소망은 부와 권력에 있지 않습니다. 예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맡겨주신 역할을 잘 감당하는데 필요한 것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 지혜, 온유한 마음 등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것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하지 않은 것도 부족하지 않도록 넉넉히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